샬롬, 아동부 친구들 반가워요. 이제 코로나가 일 단계로 내려갔네요. 전도사님도 너무너무 기뻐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이제 학교 가지요? 우리 친구들 덕분이에요. 마스크 잘 쓰고 안전거리 잘 지키고 손도 잘 씻고. 우리 이제 다음 주부터 어, 우리 교회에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 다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전도사님과 어, 우리 선생님들이 기도하며 준비할게요. 다음 주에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교회에서 만나요. 이제 주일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주간 주님의 은혜로 살아온 것에 감사하며 바른 예배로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과 율동으로 마음을 여는 시간입니다. 다 함께 영상을 따라서 힘차게 찬양해요.
부릉부릉 슝슝 Let's go Bible Friends, yeah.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들고 새롭게 새롭게 거룩하게 온 세상 향하여 Bible Friends 슈 슈 Let's go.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부릉부릉 슝슝 Let's go Bible Friends, yeah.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들고 새롭게 새롭게 거룩하게 온 세상 향하여 Bible Friends 슛 슛 Let's go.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송하는 것. 하나님이 너와 나를 택하신 이유, 예수님의 복음으로 증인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는 땅끝까지 예수님을 전해요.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송하는 것. 하나님이 너와 나를 택하신 이유, 예수님의 복음으로 증인되는 것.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송하는 것. 하나님이 너와 나를 택하신 이유, 예수님의 복음으로 증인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는 땅끝까지 예수님을 전해요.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송하는 것. 하나님이 너와 나를 택하신 이유, 예수님의 복음으로 증인되는 것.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도신경송을 다 함께 부르면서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동부 예배를 위해서 이명현 어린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중에도 아동부 친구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들 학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고 집에만 있게 하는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교회를 오랫동안 못 갔겠지만 산돌교회 아동부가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온라인으로 드리는 이 예배지만 우리가 경건한 마음으로 드리게 해주세요. 예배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과 설교하시는 전도사님도 하나님께서 그 노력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 주부터 우리가 대면 예배를 잘 드리도록 산돌교회 아동부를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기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하게 자라가요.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전도사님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느 학교의 학생들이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야호, 신난다. 여행을 가기 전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말했어요. 비행기를 탈 때 신발을 벗고 타는 거 모르는 사람 없지요? 하고 농담을 던졌어요. 비행기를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었던 학생들은 비행기에서 갈아 신을 실내화를 모두 모두 준비했어요. 여행 당일 이제 비행기를 탈 차례가 되자 반장이 제일 앞에 나와서 이야기하며 외쳤어요. 얘들아, 자, 신발 갈아 신자! 그 소리에 맞추어 삼십오 명의 학생들이 일제히 신발을 갈아 신었답니다. <laughs> 그 광경을 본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이처럼 올바른 지식이 없으면 거짓말을 듣고도 그 말을 진실이라고 믿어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옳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거짓말을 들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거짓말을 들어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답니다. 음, 우리 아동부 친구들 일 년에 키가 얼만큼 자라나요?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키가 얼마나 자랐는지 궁금해서 어, 우리 집 벽에 선을 그어 놓았어요. 그래서 거기에 가끔 가끔 내 키를 재보곤 했어요. 우리 친구들 키가 자라고 생각이 자라는 만큼 어, 또 자라야 할 것이 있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말씀 속에 있답니다. 로마 황제였던 네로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옥에 가두고 때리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했답니다. 바울도 그랬어요. 네로 황제의 명령으로 옥에 꽁꽁 갇히고 말았어요. 저번에 갇혔을 때와는 상황이 완전히 달랐어요. 사슬에 매어 꽁꽁 매어서 차디찬 지하 감옥에 갇힌 신세가 되었거든요. 그러나 바울은 슬퍼하거나 무서워하지도 않았어요. 도리어 자신이 아들처럼 여기고 사랑했던 디모데에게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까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려운 시간이 찾아올 거라고 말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착한 것, 선한 것을 사랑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할 거라고 미리 말해줬어요. 왜 편지를 썼을까요? 왜 미리 편지를 썼을까요? 멀리 도망가서 꽁꽁 숨어버리라고 이런 편지를 썼을까요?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려운 일이 닥쳐도 흔들리지 말고 넘어지지도 말고 어렸을 때 배웠던 말씀을 가지고 믿고 살아온 그 말씀 안에 거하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줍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성경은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자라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 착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도록 도와줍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이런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랬어요. 디모데뿐만 아니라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이것을 알려주고 깨닫기를 바랬어요. 아동부 친구들, 바울이 디모데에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불렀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될 때 이 세상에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키와 생각뿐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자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말이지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알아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두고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디모데를 통하여 우리가 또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디모데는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들도 키와 몸이 자라듯 디모데처럼 주님의 말씀 안에서 쑥쑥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말씀을 늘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하여 하나님 믿는 저희들이 어, 세상에서 리더자가 되고 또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많이 못 나왔는데 이제 코로나도 잠잠케 도와주시고 많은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부르며 찬양하며 마음껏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무한열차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빨리 올라타세요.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똑똑 두드리는 소리, 하늘나라에서 선물이 왔네요. 찰칵 문을 열어보니 초대장이 와 있네요. 하나님이 세상을 정말 사랑해 우릴 위해 아들을 보내셨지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신다 약속하셨네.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하나님이 그 아들 보내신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심 아니요, 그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 세상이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네. Yes, yes, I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